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이 오늘 이 하루를 여러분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귀한 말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오백이십일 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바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 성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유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갈릴리 사람들의 피가 제물과 섞인 그런 끔찍한 소식으로 시작됩니다. 어, 사람들이 예수님께 달려와서 이 충격적인 뉴스를 전합니다. 어, 빌라도가 예배를 드린 사람들을 학살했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들이 정말로 궁금했던 질문은 따로 있었습니다. 아무도 입으로 묻지는 않았지만 모두의 마음속에는 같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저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다 더 많아서 저런 일을 당한 걸까요? 이 질문은 몰라서 하는 질문이 아니라 사실 우리들의 숨겨진 죄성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재난 소식을 들으면 가장 먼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까요? 사고가 난 사람을 보면, 불행한 당한 사람을 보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어떠한 이유를 찾습니다. 어떠한 원인을 규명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다른 이에게서 찾을 수 있다면 그 이후부터 나는 안전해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저 사람처럼 살지 않았으니까. 나는 저 정도는 아니니까. 나는 그래도 조심하며 살아왔으니까.
이렇게 우리는 타인의 불행을 통해서 나 자신의 자리를 확인합니다. 어떠한 죽음이나 고통 앞에서 은근히 선을 긋습니다. 저 사람은 저쪽, 나는 이쪽. 저 사람은 경고의 대상, 나는 아직 괜찮은 사람. 그래서 우리는 이런 비극 앞에서조차 마음속으로 서열을 매기고 이러한 고통의 등급을 매기는 겁니다. 그러나 더 무서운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남의 고통을 해석하면서 정작 나 자신은 회개의 자리에서 빠져나온다는 겁니다. 타인의 불행은 분석하면서도 나의 죄는 돌아보지 않더라는 겁니다. 결국 남의 피 묻은 이 제단 앞에서 나는 조용히 나의 의로움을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러한 질문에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삼 절이죠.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설명이 없습니다. 어떠한 원인에 대한 규명이 없습니다. 죽음에 대한 어떠한 해석도 없습니다. 오직 이것 하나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똑같다. 그리고 추가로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게 된 사건을 언급하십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똑같이 강조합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죽음 앞에서는 예외가 없고 회개 앞에서는 면제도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남의 불행을 보며 너무나도 쉽게 나의 의로움을 챙깁니다. 뉴스를 보며 누군가의 사고의 소식을 들으면서 은근히 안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불행을 우리에게 던져진 질문으로 바꾸십니다. 너는 지금 회개하고 있느냐? 아직 숨쉬는 이 순간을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느냐? 이 아침 깊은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비유 하나를 더 말씀하십니다. 육 절부터 나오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나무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열매를 구합니다. 그러나 얻지 못하죠. 그가 포도원지기에게 말합니다. 칠 절입니다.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이건요, 잔인한 말이 아닙니다. 매우 정상적인 말입니다. 합리적이고 굉장히 공정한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삼 년이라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팔 절에서 포도원지기가 이상한 말을 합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자세히 보십시오. 포도원지기는 나무를 변호하지 않습니다. 나무의 어떠한 가능성을 강조하지도 않습니다. 주인의 판단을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시간을 달라고 말합니다. 한 해만 더 내가 거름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열매를 맺었기 때문입니까? 충성했기 때문입니까? 쓸모가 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도 살아있는 이유는 찍히기 전에 예수님이 조금만 더 기다려 달라고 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거름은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더럽습니다. 그런데 은혜가 늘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체면을 무너뜨리고 자존심을 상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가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앉아 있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중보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포도원지기 되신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 한 해만 더를 외치고 계신다는 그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피의 제단에 섞인 사람들처럼, 갈릴리 사람들처럼, 그리고 망대에서 죽은 사람들처럼 다를 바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는 안식일 사건이 나오죠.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십니다. 거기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몸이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십팔 년입니다. 여러분, 십팔 년이면 어떤 세월입니까? 갓난아이가 태어나서 대학생이 되는 시간입니다. 그 긴 세월을 이 여인이 꼬부라진 채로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고 불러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그리고 손을 얹으시니 여자가 곧 펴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회당장이 분노합니다. 십사 절이죠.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병을 고친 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단 하나, 언제 고쳤느냐 하는 것이죠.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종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정해진 날이 있다. 순서가 있고 규칙이 있다. 그리고 그 말로 사람을 기다리게 만듭니다. 고통을 미루고 회복을 연기시킵니다. 회당장은 말합니다. 일할 날이 엿새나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으라. 지금 이 순간 고통에서 풀려난 이 여자보다 지켜졌는지 어겨졌는지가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오 절부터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병명이 먼저가 아닙니다. 어떠한 이 여인의 상태가 먼저가 아니었습니다. 이 여자라는 정체성이 먼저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자의 정체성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의 딸, 아브라함의 딸. 십팔 년 동안 아무도 그렇게 불러주지 않았던 이름입니다. 안식일의 목적은 바로 이런 통제가 아니라 해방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날, 묶인 것을 푸는 날이 안식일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키는 이 신앙을 가지고 과연 누군가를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더욱더 묶고 있습니까? 내가 옳다는 확신이 누군가의 숨을 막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경건이 누군가에게는 십팔 년간의 속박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거저 받았던 이 은혜, 한 해만 더라고 외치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과연 나에게 합당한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 이십이 절부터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예수님은 이 질문에 숫자로 답을 하지 않습니다. 적으냐 많으냐 말을 하지 않고 이십사 절에 문으로 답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그리고 이십오 절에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말하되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 친숙함이 구원이 아닙니다. 교회를 출입하고 마느냐, 그것, 그런 것들로 관계가 이루어진다 해서 그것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좁은 문이 왜 좁을까요? 문이 너무나도 좁고 잔인해서 그런 문이라서 좁은 문이 아니라 내가 들고 있는 이 짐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것을 내려놓아야 들어갈 수 있는 문인데 그것을 내려놓기 싫어하기 때문에 좁은 문입니다. 자격, 경력, 종교적 자부심, 이것들을 들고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나라는 늘 우리가 계산한 그 순서를 뒤집어 놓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받은 말씀은 명확합니다. 오늘 이 하루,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출근길에 누군가의 실수를 본다면 판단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점심시간에 동료의 안 좋은 소식을 듣거든 그것으로 안도의 재료로 삼지 말고 회개 기회로 삼으십시오. 저녁에 집에 돌아가서 가족을 대할 때에 내가 옳다는 확신으로 그들을 묶지 말고 그들을 풀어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는 찍히기 직전에 얻은 은혜의 시간입니다. 그 주인이 아니라 포도원지기가 거름을 주고 그 거름 냄새 나는 그 은혜를 위해 우리를 살리셨는데 그 거름, 거름 냄새 나는 그 은혜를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은혜가 여러분들을 살릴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좁은 문 앞에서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빈손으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포도원지기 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한 해만 더를 외치고 계십니다. 바로 그 문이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 문을 통과하는 자만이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이 좁은 문 앞에서도 우리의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남과 비교하며 나는 괜찮아 라고 생각하며 살아왔는 것은 아닌지요. 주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더욱더 깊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옵소서. 우리 시간 잠깐 묵상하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는 여전히 좁은 문 앞에 서서 그 문을 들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들어가지 못한 채 우리의 것을 붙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오늘 다른 수많은 사람들보다 나을 것이 하나도 없던 내 자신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그 좁은 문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 주님 불쌍히 여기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또 좁은 문 앞에서 어찌하여야 될지 모른 채 방황하고 있다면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우리의 말씀이 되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놓아야 할지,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모든 것들, 우리의 잘못되고 허황된 것들, 우리의 많은 짐들 다 내려놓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할 때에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이 아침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가 한 걸음씩 더 다가갈 때에 한 해만 더를 외치는 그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 때문에 내가 오늘 또 살아갑니다라는 깊은 감격과 감사와 은혜 속에서 오늘 이 하루를 행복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감사하기에 오늘 또 주님 생각하며 주님 만나기 위해 이 자리에서 기도하오니 주여, 오늘 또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만나고 행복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복된 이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뻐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주시기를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